네, 보너스 강의, 리타게팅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2단계까지 오셨으면 아마 이 페이스북 광고 강의를 수강하시는 한 90% 이상의 분들보다 많이 진도가 나가신 겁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제 목소리가 사실 이런 강의에 최적화된 목소리가 아니고 약간 들으시다 보면 굉장히 졸린 목소리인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감사함을 표현하고자 이 보너스 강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페이스북 광고 커리큘럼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페이스북에서 할 수 있는 활동 중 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100% 활용 못하는 부분이 이제 리타게팅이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페이스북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이 리타게팅을 어떻게 하는 거고 어떤 장점이 있고 또 어떤 단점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